잠깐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주민자치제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음 저는 쪼끔 알고 있어요. 그 각 지역 지방마다 이렇게 주 자 주민자치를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우리를 통속하려고 통제하려고 만든 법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결국은 이제 기독교인을 억제하려는, 네.
음. 음 탄압하려고. 음.
네, 결국은 뭐 사회주의 만들겠다 그
사회주의 만들기
그쵸.
소리죠.
딱, 딱 그거죠.
우리의 사생활을 다 감시한다는 그런 법인데 너무 많이 지금은 그 파
네.
아니,
팜 플랜카드로 뽑더라고요.
네.
음. <laughs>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무슨 저희 동네에도 뭐 어떤 분 이름 딱 실명 거론되면서 주민자치위원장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벌써 이미 뽑았더라고요,
아이고 벌써.
음,
예.
자기들끼리.
진짜 이런 거 행동력은 우리가 좌파를 닮아가야 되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십만도 아직도 안 되고,
아, 조금 저희가
음.
네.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단합력이 빨리빨리 돼야 되는데,
네, 열심히 좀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더 혁명당을
네, 더, 더,
네.
가입해 주세요.
네, 정말
네.
그래서 그걸 역시 막으려면 국민혁명당으로 가입해서 저희가 네, 모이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모여서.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국회 청원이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죠.
어, 국회 청원 들어가셔서 주민자치제 반대 청원을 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진짜 꼭 해야
네.
네, 이거는 안 하시면 이게 바로 시행이 됩니다.
돼요. 우리, 네,
네, 여기 지금
음.
우리한테 피해가 오기 때문에 기독교인한테
네, 떴네요.
음.
국민동의 청원 저렇게 사이트가 있는데 저게 네, 어디에 떴을까요? 어, 목록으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아 목록 네.
아, 이게 또
제, 제 검색도 검색으로 아,
음. 어 최다 동의순이네요.
아, 아, 박, 네, 저거, 저,
어. <gasps>
아, 이,
아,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일밖에 안 남았어요.
음.
세상에. 박대출 의원이 발의한 공직선거법 개정안 입법에 관한 청원, 저것도 여러분 꼭 해주셨으면
네,
해 주셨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민자치기본법 개정에 반대한다라는 그 청원이 올라왔으니까
음,
음.
그것도 꼭 동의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무관심한 것 같아가지고,
음.
저희가 이야기를 합니다.
네,
정말 정말 꼭 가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가 저런 거를 해야 또 저희가 이제 국민혁명당 이 행, 그 뭐지 이런 활동을 할 때 안 받기 때문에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집중을 가져야 되죠.
네. 지금 자유통일님께서 지금 국민혁명당 당원 가입했습니다라고 하셨어요.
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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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음.
그리고 어, 지금 아직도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얼른 잠깐이면 됩니다.
네.
삼십 초면 되, 되겠죠, 저 정도면?
저희는 삼십 초죠.
아, 그래도 일 분을
어 어른들은 한 일 분?
일 분.
넘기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얼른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일 분. 음. 네. 다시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자, 다시 한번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한번 띄워주셨으면 좋-, 네, 저기 국민혁명당 가입 링크 안내 해가지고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저기 누르셔서 들어가시면 이제 화면이 하나 뜰 겁니다.
어디에 떴을까요?
밑에.
어디에 떴을까?
아.
아, 여기 떴다. 오!
음.
오,
다시 한번 제가 또 해야 되나요?
네, 해주세요.
아, 제가 또 해야 되나요?
한번 더 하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이름은 홍길동으로 해주세요. 아니, 홍삼?
네? <laughs> 어, 홍삼이, 홍선?
홍삼? 홍삼. 어, 홍선이?
음, 예쁘네요.
홍선? 아, 예쁘네요.
음.
어, 생년월일은 공공공구이이. 공공공구이이. 네, 제
혹시 이대로 따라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아, 설마 자기 생년월일.
<laughs> 음.
근데 제 생일 알고 계시죠?
네.
아, 네.
연락처, 자기 연락처.
<laughs> 연락처 공일공 어, 일이삼사 일이삼사.
음. 음.
네, 일이삼사 오육칠팔 하셔서 인증 요청하시면 저렇게 인증 코드가 보내줄 테니까 인증 코드 꼭 눌러주세요. 아니, 써주셔야 돼요. 네, 여섯 자리 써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데 성별도 선택하셔야 되고, 네, 남자, 그리고 주소 다시 한번
이번엔 수박 등로 한번 해볼까요?
수박 등로 한번 해볼까요?
아하, 좋아요.
수박 등로, 수박 등로 한번 쳐주시겠어요?
자, 수박 등록.
네, 수박 등로 한 번만 해주세요. 수박 등로예요.
어, 어머, 제,
네. 어머, 광주광역시 수박등로. 네, 남구. 아, 네. 아무거나 누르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유, 제 주소가 이렇게 탄로가 나네요.
거기서. 네. <laughs> 어, 개인정보.
<laughs> 어머,
어? 어머, 설마.
저희 집이네요. <laughs>
<laughs> 네, 상세 주소는 필수가 아니지만 뭐 저처럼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안 쓰셔도 뭐 굳이.
필수는 아니에요.
그리고 네, 주소는 꼭 써주셔야 됩니다.
주소는 꼭 써줘야 됩니다.
추천인 필수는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아래 전자 사인 꼭 해주시면 되는데 이번엔 뭘로 할까요? 홍, 홍삼?
홍선.
아, 홍일, 아, 홍일점.
와, 홍일이 귀여워요. 음.
아, 네, 귀여워요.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동의하시겠습니까?
약간. 네.
동의합니다.
아, 동의. 네, 됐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가입 완료를 누르시면 가입이 됐습니다.
완성. 그 후에 또 있으니까 기다려주세요.
됐네요. 그 후에 진성.
진성당원이 되려면
진성당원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오, 로뎀나무님, 박대출 의원 수개표 국회 동의했습니다.
음.
오, 역시 행동하는 분이시네요. 달라요. 역시.
역시 행동해야 사람, 대한민국이 삽니다.
네, 그리고 네.
기도만 할 수 없어요.
기도를 하고 믿음으로 행동에 옮겨야죠.
음.
그렇죠.
음.
당비 납부도 행동이죠.
네.
아, 당비 납부 무조건
무조건이죠.
음.
당비 납부 지금부터 또 해볼까요?
네.
잠깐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국민혁명당 회원명 홍삼,
홍선이었는데요.
홍선. 아, 그래요. 홍선.
음.
일이삼사.
오육칠팔. 네, 일이삼사 오육칠팔. 정기결제는 자동이체와 신용카드가 두 가지가 있네. 오, 은행은 이번엔 전북은행 가볼까요?
네.
전북은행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네, 전북은행. 어, 저기 있다.
어, 여기 있네요.
전북은행.
어, 저희랑
오,
오.
똑같네요.
아, 네. 예금주명 홍선, 계좌번호 일이삼사 오육칠팔 구, 생년월일 공공 공구 공공공구 이이.
음.
네.
음.
<laughs> 네, 하나가 더 들어갔네.
<laughs> 음.
공공공구이. 결제일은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결제 금액도 원하시는 결제 금액이 없다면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천 원부터 되니까요.
천 원 이상부터죠.
음.
아, 네. 천 원 뭐 요새는 뭐 떨어져도 안 줍죠.
네. 그럼요.
누가 줍습니까?
껌, 껌값입니다. 껌값.
껌값이죠.
음.
그리고 결제 정보 동의 하시고 마지막으로 서명만 하신다면 홍일 일.
홍일.
아, 네, 완벽해요.
음,
하고 신청.
그래서 신청하시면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진성당원이 됩니다.
네. 아, 진성당원 또 한 명이 됐어요. 이야, 역시 진성당원이 되는 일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역시. 어, 광주 애국 청년들 화이팅! 아, 저희,
아. <laughs>
또 다시 한 번 더.
저희도 다 함께 아, 화이팅 한 번 더. 다시 하나, 둘,
네.
하나, 둘, 셋,
셋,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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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역시 저희가 또 이렇게 화이팅 넘치게 해야 분위기가 사는데,
아. 음. 네. 저희 국민혁명당이 책임지겠습니다.
네, 저희 열심히 국민혁명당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저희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 네.
네. 광주를 위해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네, 저희 광주가 정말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원래 이게 휴대폰 결제가 있었었는데 이게
음.
어,
휴대폰 결제는 수요일부터 저희가 되는 걸로 나왔네요.
음, 내일부터네요.
네.
내일부터네.
오,
음.
음,
네. 휴대폰 결제를 원하신다면 내일 가입해 주셔도 되고 지금 가입하셨다가 휴대폰 결제만 수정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일어나자 청년들이여. 이야, 역시 광주의 많은 청년들
음.
음, 자, 광,
그리고 전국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음. 지금 실시간 댓글에 황경순 티비가 있네요.
아.
좋아요.
어, <laughs>
<laughs> 들어가셔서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 어, 황경순 티비.
<laughs>
<laughs> 주사파 공산주의 세력들의 연방제, 연방제 계획은 국민혁명당이 박살냈다.
이게 맞죠.
네, 맞습니다.
아멘. 아, 역시
진짜 이게 맞죠.
네.
박살낼 것이다가 아니고 박살냈다.
박살 냈습니다.
그쵸, 냈다죠.
음.
역시.
기정사실합니다.
네,
미래적 현실.
음, 네.
미래적 현실을 꿈꾸는 저희들은 역시 아, 남다른 청년들인가요?
음. 음.
역시.
<laughs> 아.
어, 네, 해외에 계신 분들도 들어오셨겠구나.
아까 일본에서
네.
음.
뭐가 왔었는데 일본 아까 댓글
음.
아,
달아주셨더라고요.
음.
그렇구나. 역시 그러면 해외는
아.
네.
네, 해외는 대표 전화인 일오사사에 오오육육으로 전화해 주셔서 이메일로 당원 원서를, 당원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한국 국적이 있다면 가입이 가능하시니까요.
네.
어, 여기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가입 문의가 아직 많다고 하, 하더라고요.
음.
이게 문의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번호 일오사사에 오오오육입니다. 일오사사에 오오오육. 해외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로 전화해 주셔서, 어, 이메일로 당원서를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국적이 있다면 가입이 가능하시니까요. 해외에 사시더라도 가입해 주셨으면, 어, 정말 좋겠습니다. 다 함께 나라 살리는데 보탬이 돼야죠.
음.
맞습니다. 일본 요코하마에서 응원합니다.
아, 일. 네, 어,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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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뎀나무님, 황경순 티비 구독자 수 너무 저조해요. 구독.
아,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역시 알아보시는구나.
음. 음.
역시.
많이 많이 구독해 주세요.
네. 국민혁명당 저희가 지금 홍보방송 하고 있는데 어때요?
<laughs> 네.
재밌으신가요?
오,
국민혁명당만이 우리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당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당들을 보면은 자,
네, 답이 없어요.
네.
자기 앞가림만 하고
네.
네.
자기가 권력 잡으려고 하는.
어?
음.
지금 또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작은 천사님, 국민혁명으로 가는 길 가자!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네.
네, 대한민국 국민들 짝짝짝! 와!
짝짝짝짝짝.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우리는 가리라 청년들과 함께 가요. 한 걸음 한 걸음 국민혁명당 보러 와요. 봄의 향기가 퍼지게 해주세요.
음.
봄의 향기를 취해버리자.
어.
국민혁명당 보러 와요. 꼭 당원 가입해주세요. 꼭 해줘. 사랑해 청년들이요. 자, 저희
아,
감사합니다.
사랑해 이거 사랑해요.
저희도, 저희도 사랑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사랑해요. 네.
이거 왠지 노래로 이렇게
네.
어,
어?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시도해 볼까요?
오,
어, 시도해보신 것도
<laughs> 음.
괜찮은 것 같네요.
이참에 한번?
이번에 국민혁명당 관련해서 노래나 유씨씨를 좀 저희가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에스엔에스 알려드리고.
알려가지고 네.
음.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죠?
그럼요. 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활동하고 계시죠?
에스엔에스요?
네.
아, 저번 주부터 하-, 한 것 같습니다.
아, 저번 주부터 그래도 대단하신 분 아닌가요?
<laughs> 네. 음.
저는 에스엔에스를 잘 못해서 사실 제가 이래봬도 청년이 아니라서 잘 못해요.
<laughs> 음. 네? 아, 네.
그런 거 못합니다, 저.
네.
인스타그램 잘 못해요.
아이고, 제가 알려드리죠.
<laughs> 아, 좀 배우려고 생각 중인데 어떻게 또 시간 나실 때마다 저 좀.
<laughs> 네. 음. 음, 네, 알려드리죠.
음, 네, 어, 됐습니다. 그러면. 아, 정말. 어, 최진숙님, 광주가 살아, 살아있네요.
<laughs>
감사해요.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어, 저희가 이렇게 많다는 걸 느끼고 있어서.
음, 힘의 원동력이죠, 저희.
그렇죠.
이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저희끼리 하면 또 힘든데 전국구에서
음, 음, 음. 네.
네.
저희를 응원해 주시니까 저희가 힘이 나서 또 광주를 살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가입 문의 전화가 일오사사에 오오오육인데요. 전화 연결이 지연될 수가 있어서 이게 해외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아, 나는 도저히 이 핸드폰으로
음.
음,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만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그래도 감사한 게 이렇게 폭주하고 있다는 게 어딥니까?
음,
네.
그렇죠.
그럼요.
폭주하고 있다는 게
또 긍정적으로
폭주해요.
너무 좋-
생각하면
음,
너무 좋습니다.
폭주하고 있다는 게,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응.
저희도 곧 일을 또 많이 받을, 저희가 곧 일을 많이 하게 되지 않을까요?
열심히. 그럼요. 달, 발 벗고 나서야겠죠.
아, 또 저희가 발벗고
발 벗고 나서.
저희가 어, 광주 어디든 국민혁명당 입당 원서를 주신다면
나서야죠.
음.
달려가겠습니다.
네, 정말 황경순 티비, 아, 또 오늘도 국민혁명당 입당 원서 들고 광주를 누비며 달린다.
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음.
고!
고.
고!
고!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진짜 정말 저희는 여기 서울에 있지만 광주에 계신 우리 동지?
음, 동지,
그쵸.
<laughs> 함께 애국 동지 여러분들은 지금도 열심히 달리고 계시죠.
애국 동지. <laughs> 네, 그럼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열심히 저희는 하고
아, 오늘
네.
있습니다.
우산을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아,
아.
비가 와가지고.
<laughs> 저희 정말
예, 예, 네.
네.
당황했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게 비 올 줄 몰라가지고 우산을 안 챙겨왔는데
음.
좀,
네.
괜찮아요.
좀 광주만 올 줄 알았습니다.
네.
음.
광주만 올 줄 알았는데.
그니깐요.
어? 일본. 일본어. 아.
아, 일본 닉네임이시네요.
아.
음.
아,
사러하모상가, 에?
에?
가입하셨나요?
<laughs> 아, 사러하모상 가입하셨나요?
<laughs>
라고 물어보시네요.
음.
아.
<laughs> 누구실까요?
어.
사러하모상.
<laughs>
음, 꼭 가입해 주세요. 음.
네.
일오사사 오오오육.
네, 연락 주세요.
오. 네.
<gasps> 음.
오, 조윤기님, 광주의 잔다르크 황경순 목사님
음. 많이
만세.
만세! 만세. 저희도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유.
만세.
만세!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네, 저, 잔다르크가
응원해 주세요. <laughs>
네, 진짜 맞죠.
음.
맞죠, 정말.
음.
잔다르크가 여자지만 얼마나 이
그렇죠. 나라 살리겠다고 목숨을 내건 분인데 정말 저희가 옆에서 보지만
나라 살리는데 와, 정말 밤낮이 없으세요.
네.
밤낮이 없어요, 진짜.
밤낮이 없으시면서 늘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에
네.
네.
오히려 저희보다 체력이 좋은 것 같은.
저희는 네.
네.
네, 제가 더
<laughs>
저희는 네,
딸려요.
네네네.
<laughs>
부족해요, 부족해.
우리 세 명이 붙어도 아마 안 되지
<laughs>
네.
않을까.
네, 정말 안 될 것
<laughs>
아,
같아요.
음.
어, 민티 셔팅님, 박대출 의원님 수개표는 폐기가 아니라 동의임.
음.
부정선거 막기 위해 수개표 법안 통과시킵시다. 아, 네, 제가 네, 말
네, 너무 당연하죠.
네.
실수를 조금 했나 보네요. <laughs> 네, 박대출 의원님의 그 수, 수개표 그 법안은
법안 통과.
네, 동의.
동의하는 거기 때문에 네, 동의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다들
근데 이런, 이런 것들도 다 우리 국민혁명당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음.
네,
국민혁명당을 가입하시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부정선거와 또 그 이후의 많은 일들에 대해서 저희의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쵸.
그럼요.
저희 목소리를.
그러려면 방패가 있어야 되는데
음.
그렇죠.
그 방패가 바로 국민혁명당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국민혁명당이죠.
저희를 진짜 든든하게 지킬 수 있는.
네. 어, 또 황경순 티비 국민혁명당 입당원서 진성당원 많이 가입해주세요.
와. <gasps> 네, 하트.
하트. 하트.
<laughs> 하트.
안 보인다. 하트. 네. 저희 정말 진성당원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반 당원도 좋지만 진성당원.
뭔가 좀 더 끈끈하지 않습니까? 진성당원.
그렇죠.
음.
피를 나눈, 피와
그렇죠.
비를 나누.
같은 돈, 돈을 나눈.
<laughs>
그렇죠. 돈을 나눈 단체.
네네네. 그런 거기 때문에
네.
천 원은 정말 껌 하나 안 먹어도 되는 돈이잖아요.
네.
다 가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다 함께 가입해서 저희가 진성당원을 많이 많이 모집해야 또 저희가 이 민노총과 맞서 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럼요.
또, 또 난리더라고요. 뭐 항상 난리예요, 보면.
네.
진짜 국민혁명당이라는 당을 창설해 주신 우리 전광훈 대표님이 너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선견지명이 진짜
음.
음,
확실히
음.
생각도 못했는데.
선지자라 정말
네.
음.
이게 민주노총을 막을 방법이
네.
음, 당대당.
역시 네, 당대당, 당대당 역시 돈을 내는 진성당원이 되면
음. 음.
이번에 팔일오 때 당대당으로 붙으면 이게 게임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그때 사람만
저희가
그럼요.
봐도 야, 숫자에서 벌써 압승했기 때문에.
아, 그렇죠.
<laughs>
저희는 뭐 백만 모였다 정도가 아니라 일 년,
천,
천만,
네, 천만이 모인 저희는 다 함께
천만이 모였으니까.
이천만?
아, 저희 이천만까지 가는 그날까지 네, 저희 다
그럼요.
발벗고 뛰어야죠.
함께 발벗고 뛰어야죠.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사실 시간이 다 됐어요.
아,
시간이 다
하하,
어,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됐어요. 아, 더
아쉽네요.
<laughs>
할까요? 더 할까요?
네?
어떻게 할까요?
음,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음,
아, 네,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이젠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한 시간이 돼서
<laughs> 음. 음. 음.
하하, 시간이 진짜 빠르네요.
갈 때가 됐습니다.
네.
네.
이거 하려고 먼 길.
네. 음.
먼 길 달려왔죠.
시간이 진짜 빠르네요.
네.
네. 벌써.
여러분은 지금 국민혁명당 천만 당원 조직을 위한 실시간 가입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광고 후 이어 진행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laughs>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재 국민혁명당에 대한 관심이 매우 뜨거운 상태입니다. 전국에서 어떻게 국민혁명당에 가입할 수 있는지 문의 전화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 성원에 힘입어 국민혁명당 홈페이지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가입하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과 그리고 댓글창에 고정해둔 국민혁명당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국민혁명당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화면에서 붉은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좌측에 당원 가입 안내 창이 나오고 그 밑에 보시면 온라인 당원 가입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국민혁명당 당원 가입 신청서라고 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름과 생년월일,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요청을 하시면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날아옵니다. 그 후에 성별을 클릭하시고 우편 검색을 해주십시오. 상세 주소와 추천인은 필수가 아니니 꼭 적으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래에 꼭 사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청 개인정보 약관에 동의하시겠습니까를 꼭 체크해 주시고 가입 완료를 눌러주시면 국민혁명당 당원에 가입이 되신 겁니다. 이번에는 국민혁명당 회비 납부 방법입니다. 동일하게 붉은색 버튼을 클릭하시고 당원 가입 안내에서 온라인 당원 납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화면의 절차에 따라 하나씩 하나씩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팩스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희 국민혁명당 대표 전화번호인 일오사사에 오오오육으로 전화를 주시면 팩스 번호로 저희가 입당 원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받으신 이후에 아래 저희 팩스 번호로 공칠공 칠육일일에 육이사팔 번으로 기입하신 입당 원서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메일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국민혁명당에 가입을 신청합니다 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입당 원서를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작성하신 후에 다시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국민혁명당 대표 번호인 일오사사에 오오오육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국민혁명당 가입 안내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혁명당으로 천만 명을 조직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재 국민혁명당에 대한 관심이 매우 뜨거운 상태입니다. 전국에서 어떻게 국민혁명당에 가입할 수 있는지 문의 전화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 성원에 힘입어 국민혁명당 홈페이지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가입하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과 그리고 댓글창에 고정해둔 국민혁명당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국민혁명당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화면에서 붉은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좌측에 당원 가입 안내 창이 나오고 그 밑에 보시면 온라인 당원 가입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국민혁명당 당원 가입 신청서라고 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름과 생년월일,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요청을 하시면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날아옵니다. 그 후에 성별을 클릭하시고 우편 검색을 해주십시오. 상세 주소와 추천인은 필수가 아니니 꼭 적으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래에 꼭 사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청 개인정보 약관에 동의하시겠습니까를 꼭 체크해 주시고 가입 완료를 눌러주시면 국민혁명당 당원에 가입이 되신 겁니다. 이번에는 국민혁명당 회비 납부 방법입니다. 동일하게 붉은색 버튼을 클릭하시고 당원 가입 안내에서 온라인 당원 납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화면의 절차에 따라 하나씩 하나씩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팩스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희 국민혁명당 대표 전화번호인 일오사사에 오오오육으로 전화를 주시면 팩스 번호로 저희가 입당 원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받으신 이후에 아래 저희 팩스 번호로 공칠공 칠육일일에 육이사팔 번으로 기입하신 입당 원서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메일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국민혁명당에 가입을 신청합니다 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입당 원서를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작성하신 후에 다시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국민혁명당 대표 번호인 일오사사에 오오오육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국민혁명당 가입 안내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혁명당으로 천만 명을 조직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